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저희는 바로 심플 시험 총평 시작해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청취 영역부터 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에 청취, 독해, 쓰기 영역 모두 다 난이도가 중정도였어요. 다 평이했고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자, 听力部分 먼저 보도록 할 건데요. 키워드 일치로 풀 수 있는 문제가 사실 각 영역에서 절반 이상이었다. 특히 1영역 20문항 중에 14문항이, 특히 2영역 25문항 중에 16문항이 무려 키워드 일치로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 자, 이때 들리는 키워드가 곧 답인 거 맞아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 여러분들 들리는 키워드가 들린다고 해서 무조건 바로 답으로 찍고 다음 문제 보기를 봤다면 실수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에 키워드 일치형으로 풀 수 있었던 그 문제들이 키워드가 딱 하나만 들리는 것들이 아니었어요. 자, 지문에서 들리는 키워드가 보통 보기에서 두 개 정도씩 다 보여졌었기 때문에 질문까지 들어야 어떤 내용을 묻는지까지 파악해서 실수 없이 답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좋아요. 그렇다면 자, 키워드 일치형 문제들 어떤 것들이 출제가 됐고 듣기 영역에서 출제된 단어라든가 표현들이 무엇이 있는지 앞으로 시험을 보실 분들은 이런 점들 좀 참고하셔서 시험에서 출제된 단어들은 결국 또 다시 반복해서 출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시험 총평에서 정리한 표현들 모르지 않도록 꼭 정리해 주시고요. 시험을 이번에 열심히 보신 분들은 맞게 풀어내셨는지 같이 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장소 키워드 문제부터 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장소 키워드 문제 같은 경우는 들리는 키워드가 바로 답인 경우는 사실 잘 없고요. 장소와 관련된 주제 표현들, 관련 표현들을 언급함으로써 지금 대화가 오고 가고 있는 이 장소라든가 언급하고자 하는 장소가 어디인지 유추 형태로 푸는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번에는 유추를 통해서 장소를 파악할 수 있는 문제도 나왔고 들리는 키워드가 곧 답인 문제로도 출제가 됐어요. 자, 阳台 항상 나오는 키워드 중에 하나예요. 베란다, 발코니란 뜻이죠. 그래서 지문의 내용이 어땠었냐? 你把工具箱 너 공구함 放哪儿了? 어디에 뒀어? 그랬더니 이 여자분이 아, 放在阳台上了. 들리는 키워드가 곧 답이었죠. 베란다 발코니에 뒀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다시 물어요. 你找工具箱干什么? 너 이거 공구함 찾는 이유가 아니, 工具箱입니다. 여러분 요거 오타 났네요. 죄송해요. 공구함 찾아서 뭐 하게? 라고 묻거든요. 그랬더니 이 남자가 다시 대답을 해요. 아, 卧室里的灯坏了. 자, 卧室 어딥니까? 침실이죠. 침실이랑 같은 공간에 등이 망가졌다라고 해요. 그래서 보기에는 阳台도 있었고 卧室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의 내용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들리는 키워드 답을 무엇으로 골라야 할지가 정해졌겠죠. 질문에서는 工具箱을 어디에 뒀다고 했는가라고 물었기 때문에 阳台가 답이었습니다.
자, 이 외의 장소형 문제들은 모두 다 유추형 문제로 출제가 됐는데요. 자, 보기에 百货大楼, 백화점, 保险公司, 보험회사, 报社, 신문사, 大使馆, 대사관이라는 ABCD 보기가 출제가 됐고요. 자, 이 대사관이라는 보기는 매회차 반복해서 장소형 문제 보기로 출제가 되곤 있는데 아직까지 답이 된 적은 없네요. 자, 百货大楼가 답이었고요. 자, 이 백화점이라는 키워드가 지문에선 전혀 언급이 되지 않았어요. 지문의 내용은 뭐였어요? 이거 스카프 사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아, 이쪽에 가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랬더니 남자가 能给我开发票吗? 영수증 발행해 줄 수 있나요? 라고 물으면서 대화가 진행이 됐고 해당 대화가 이뤄진 공간은 百货大楼였죠. 자, 그 다음에 海边이 답으로 나온 문제가 있었어요. 해변이죠, 여러분들. 여자분이 考试结束了. 드디어 시험이 끝난 거예요. 자, 우리도 시험이 끝나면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죠. 근데 이 여자분은 아, 하이난에 갈 생각하면서 이 시간을 버텼다라고 하더라고요. 하이난 어떤 곳인가요, 여러분들? 바다, 아름다운 바다와 해변으로 둘러싸인 섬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우선 海边을 예상할 수 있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아, 在沙滩 모래사장 위에서 晒太阳 햇볕을 충분히 쬐 거야 라는 내용이 언급이 됐어요. 관련 내용으로 여자가 앞으로 가고자 하는 곳은 이라고 물었고 답은 海边이었죠. 여러분, 듣기 영역에서는요. 자주 출제되는 주제들이 있어요. 그 주제별 단어를 같이 연관지어서 외워두시는 것이 듣기 실력을 한 번에 올리고 듣기 점수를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단어 맨 땅에 헤딩하듯이 이상한 거 외우지 마시고요. 듣기 영역에서 자주 나오는 주제들이 있어요. 해당 주제에 관련된 단어를 쭈르륵 외우시는 거고 시험 일주일 전에는 해당 주제 단어를 한 번 더 숙지해서 모르는 것 없도록 하는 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강의에서도 듣기 영역 같은 경우는 듣기 영역 주제별 단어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시험 전에 일주일 전에는 해당 단어표 한번 쭉 따로 뽑아내셔가지고 단어들 한번 검토해 보시면서 모르는 단어 없도록 하시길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 호칭 관련 주제로 넘어갈게요. 자, 舅舅,姥姥,辅导老师이 나왔고요, 여러분들. 자, 舅舅 삼촌이죠. 자, 근데 보기에 舅舅가 나올 때는 거의 항상 舅舅가 답이 됐던 참 신기한 경험을 합니다. 자, 삼촌이 답이었고요. 해당 내용은 어떤 내용이었냐? 너 象棋 중국 장기죠? 정말 잘 둔다. 자, 이거 중요 단어입니다. 거의 매회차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 정말 잘 두는데 어디서 배웠어? 라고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듣고 대답을 하면서 最初 처음에는 舅舅에게 배웠고 후에는 전문적인 선생님에게 배웠어 라고 언급을 해요. 그래서 보기 속에 舅舅하고 辅导老师이 모두 다 지문의 키워드로 언급이 됐죠. 질문까지 들어야 되는데 자, 이 사람은 一开始 자, 最初하고 一开始 모두 다 무슨 뜻이에요? 명사로 처음, 시작이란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의어로 약간 바꿔서 질문의 내용을 구성을 했죠. 工人老板이 같이 나왔거든요. 工人이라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老板 사장님을 이야기하죠. 여기서는 工人과 한 여성분이 대화를 해요. 그래서 여성분이 어떤 문제점이 있는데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했더니 이 남자분이 그건 제가 해결할 수 없고요. 找我老板去吧. 우리 사장님 찾아가세요. 라고 老板이라는 키워드를 직접적으로 언급해요. 그런데 사실 이런 문제에서는 老板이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언급이 됐기 때문에 들리는 키워드를 바로 답으로 찾을 수 있다는, 조금 쉽게 문제가 구성이 될 수 있다라는 점에 참고를 해서 보통은 대화를 하고 있는 사람의 위치는 무엇인가, 지위는 무엇인가를 묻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工人이 답이 아니었고 이 남자는 여자로 하여금 누구를 찾아가게 했는가라고 물었기 때문에 老板이 답이었습니다. 이 밖에 같은 문제는 아니었지만 호칭의 经理, 관리자, 매니저라는 단어도 나왔었어요. 자, 经理, 관리자, 매니저 문제가 나왔으니까 이렇게 연관지어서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자, 해당 문제는 들리는 키워드가 바로 답인 문제긴 했지만, 자, 들리는 키워드가 바로 답일 때 질문까지 끝까지 들어서 키워드가 여러 개 들리니 어떤 질문의 내용에 답이 되는지를 잘 구분해서 찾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보기의 키워드가 곧이곧대로 지문에서 꼭 들리진 않아요, 여러분들. 약간 순서의 앞뒤를 흐트러뜨려서 지문을 구성이 되고 해당 내용을 잘 유추해 들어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으셔야 돼요. 자, 지문에서 여자분이 能把包裹收一下吗? 이렇게 물어요. 그 소포 있잖아요. 좀 받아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요. 근데 보기에서는 收包裹 이게 순서가 약간 바뀌었죠, 앞뒤가. 그래서 수령하다, 택배를 이라고 요렇게 앞뒤 순서가 약간 도치되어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같은 내용을 묻고 있죠. 사물 단어로는 어떤 단어들이 출제가 됐었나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项链 목걸이죠. 그리고 꽃, 화, 반지, 戒指 그리고 梳子 뭡니까? 머리빗입니다, 여러분들. 项链하고 화가 같은 문제로 나왔었는데 이제 질문의 내용은 뭐였냐? 给奶奶 할머니께 送些什么礼物呢? 어떤 선물을 좀 하면 좋을까라고 물어요. 여자분은 꽃을 선물하자라고 했었고 남자분은 조금 더 오랫동안 그분께 머물 수 있는 선물을 하고 싶어라고 하면서 목걸이 하자라고 언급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떤 선물을 하기로 했는가라는 내용에 대한 답은 项链이 답이었어요. 왜냐면 해당 내용에 또 다른 여자분이 동의를 했거든요, 지문에서. 그다음에 사물이 扇子 또 언급이 됐어요. 扇子 뭡니까? 扇子.
부채입니다. 그래서 요거 듣기 2영역에서 서술형 듣기에서 나왔던 문제였었고 이번에 듣기 2영역 서술형 듣기도 거의 세 문제 정도 빼고는 들리는 키워드가 곧 답이었어요, 여러분들. 이 문제 재미있었어요. 이 문제 화가 顾凯之이라고 합니다. 화가 顾凯之의 이야기였었는데 처음에 이 화가가 스승님께 배우면서 좀 그림을 잘 그리게 되니까 自满骄傲, 자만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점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스승님이 그 벽에 걸려있는 저 부채 가지고 와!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부채를 가지러 갔는데 이 扇子가 알고 보니까 画上去的 그림으로 그려둔 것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顾凯之이 스승께 묻죠. 이거 스승님이 그리신 거예요? 하고 물었더니 스승이 아니야. 그보다 그 나중에 들어온 그 동생이 그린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顾凯之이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더 정진해서 위대한 화가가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扇子是画上去的 이거를 이 스승님이 그대로 언급을 합니다. 해당 내용이 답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동작형 들리는 키워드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험에 반복 출연 중인 주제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반복해서 계속 나와요. 자, 여름 캠프 夏令营, 만약에 겨울 캠프로 바뀌면 冬令营으로 바뀌겠죠. 그래서 이 캠프를 참가하느냐, 참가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매 회차 시험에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단어 모르면 너무 아쉽다. 儿子参加夏令营 이게 답이었었고요. 参加志愿者, 자, 자원봉사자에 참여하다라는 거랑 实习가 같은 주제 내용으로 자꾸 붙어서 나오거든요. 자, 실습이죠. 인턴을 이야기하고요. 志愿者, 자원봉사자입니다. 그래서 지난 회차 시험에서는 아, 요번에는 不参加志愿者, 자원봉사자 하지 않고 그냥 갈 거야. 왜냐하면 중요한 실습이 있거든 이라고 언급이 됐는데 이번 회차 시험에서는 딱 정반대로 내용이 언급이 됐어요. 그 다음 儿子在上幼儿园이라는 보기가 답이 문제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유치원이란 단어 幼儿园 못 알아듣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요. 이 문제는 초반에 나왔던 문제인데 좀 난이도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들리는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을 이라고 물었고 지문의 내용에서는 엄마가 아들에게 儿子你在幼儿园今天都做了些什么呀? 오늘 다 뭘 했니? 라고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들이 아, 오늘 礼貌 예의범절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动画片 애니메이션을 봤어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키워드들이 보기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예의를 갖추다, 懂礼貌,爱看动画片 애니메이션을 즐겨보다와 같은 형태로 키워드들이 모두 출연을 했네. 그래서 들리는 키워드만으로 우리가 접근을 하면 幼儿园이란 내용을 못 듣고 질문을 파악 못했다면 답을 못 찾았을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清淡, 담백하다라는 뜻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해당 키워드, 핵심 키워드가 지문과 일치했어요, 보기가. 근데 지문에서는 饮食 식사가 담백해야 된다. 要清淡으로 표현이 됐고 실질 보기에서는 吃的 먹어야 된다. 좀 담백하게 먹어야 된다. 吃的要清淡一点儿 유의어로 표현이 된 거죠, 여러분. 하지만 핵심 키워드는 일치했네요. 그래서 清淡이라는 표현 기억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지난 회차 시험에서도 그렇지만 뭐 박물관, 博物馆이라는 공간에 대한 언급이 자주 핵심 키워드로 출연을 하고 있거든요. 昆虫博物馆, 昆虫 뭡니까? 곤충 박물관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곤충 박물관이 답으로 언급된 건 아니지만 해당 주제어가 또 출연을 했더라. 알아들으셔야겠죠? 곤충 박물관에 갔는데 거기 被蝴蝶迷住了. 아, 거기서 나비 보는 걸로만 시간을 꽤 많이 쏟아서 그만큼 너무 좋은 곳이었어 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해당 내용을 토대로 유추할 수 있는 것. 孩子值得一去.值得가 무슨 뜻이요? 동사로 충분히 무엇할 가치가 있다죠. 그래서 한번 가볼 만한 가치가 아이들에게 충분히 있다라는 보기가 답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빼놓을 수 없는 부동산 관련 주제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죄송해요. 이거 面子가 아니라 面积입니다. 면적이 너무 적다. 요거 굉장히 클래식한 문제였어요. A, B, C, D 보기가 요즘에는 굉장히 유사한 성격 뉘앙스로 출연할 때가 많은데 요번에는 딱 하나의 보기만 부정적인 내용이고 나머지는 모두 다 긍정적인 보기 내용으로 구성이 된, 이럴 때는 유독 딱 한 튀는 그 친구가 거의 답일 때가 많죠. 그래서 해당 집에 대한 긍정적인 내용이 모두 다 A, B, C, D 중에 B, C, D에 언급이 됐는데 딱 하나의 보기에만 面积太小, 면적이 너무 좁다라는 보기가 있었거든요. 그게 답이었어요. 그래서 남자분이 다 마음에 드는데 면적이 너무 작아서 고민이에요 라고 하니까 그 중개인분이 旁边小区에 좀 더 넓은 방이 있어요 라고 제안을 했단 말이죠. 그랬더니 다시 남자분이 아, 旁边小区的租金, 租金 뭐예요? 렌트비가, 집 렌트비가 太高 너무 비싸요. 우선은 不必了 무엇하지 않을게요. 考虑 고려하다죠. 先不考虑了. 그러면 우선 해당 내용은 고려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기후와 관련된 내용이 나왔었고요. 여자분이 太阳要升起来了. 해 뜬다. 이불 꺼내와가지고 널자 했더니 남자가 天气预报에서 말했어. 下午有雷雨. 오후에 천둥을 동반한 비가 있을 거래라고 언급했었고 보기에서는 下午有阵雨 한 차례 비가 있을 거다라는 해당 내용으로 유의어로 키워드가 제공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건강 관련된 단어 对 무엇 有过敏 무엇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다라는 거죠. 灰尘 먼지입니다. 남자가 着凉了吗? 여러분 着凉 중요해요. 着凉 뭐죠? 감기에 걸리다죠. 感冒了吗? 라는 이 표현보다 着凉了吗? 라는 표현을 훨씬 많이 써요.
그랬더니 여자분이 아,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먼지에 알러지가 있는데 먼지가 너무 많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해당 내용이 그대로 지문에서 언급이 됐고 보기에서도 보여졌어요. 보기 중에는 嗓子不舒服, 목이 좀 불편하다라는 내용. 제가 요 시험 바로 전날 유의어 기본 비교 영상을 올렸거든요. 여러분 기본편. 기본 버전에서 이 舒服 유의어랑 舒适 구분하면서 요거 두 개 중요하니까 기억해두라고 말씀을 드리고 不舒服에 대한 예시문으로 嗓子不舒服를 넣었는데 같이 그대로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자, 그 다음 听力部分 이제 유추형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었나 한번 살짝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보기에 父亲的教导 아버지의 가르침이라는 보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버지의 가르침으로 아이가 어린 나이부터 자신의 재능을 발견해서 이렇게 펼칠 수 있었다라는 보기 내용이었어요. 지문의 내용을 한국어로만 들어도 사실 꽤 어렵겠죠. 근데 이 教导라는 보기의 키워드는 쉬웠는데 실제 지문에서는 熏陶라는 표현을 썼어요. 熏陶가 뭐냐? 잘 가르쳐서 좋은 쪽으로 쭉 나아가게 하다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熏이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을 나타내요. 그래서 아버지의 이러한 좋은 영향하에 아이의 능력이 开发出来了 개발되고 발견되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당 내용을 통해서 유추죠. 사실 熏陶라는 표현을 명확하게 듣지 못했다면 답을 찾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었다라는 거고. 자, 제일 어려웠던 문제는 해당 문제예요. 지금 보면 물건의 가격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이 가격이 오른 이유가 뭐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成本价上涨. 자, 成本价 뭡니까? 원가죠. 그래서 원가가 올랐다라는 내용을 해요. 이걸 더 이상 조정할 수가 없다. 그래서 대화의 내용에서 그럼 회의를 소집해서 방법을 모색하자라고 하거든요. 근데 보기에서는 지문에서 들린 키워드가 언급이 된 게 명확하게 없었어요. 대신 그 중에 보기 중에 하나가 要改变思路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의 진행 방향을 조금 다르게 변화를 취하고자 이 사람들이 회의를 했었고 그들이 회의를 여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답은 要改变思路 사고 방향성을 좀 제대로 찾고 전환하기 위해서라는 내용이 답이었습니다. 여기까지가 听力 부분이었고 넘어갈게요. 독해 영역 바로 가보도록 할 거고요. 독해 영역 역시 그닥 어렵지 않았어요. 3영역이 중상 정도였었고 독해 1, 2영역은 중정도 수준에서 쉽게 출제가 됐어요. 독해 1영역은 기본적으로 6문제가 호응 구조로, 그 다음에 6문제가 해석이라든가 접속사의 힌트로 찾아야 되는 문제, 3문제가 문장형 문제였었는데, 자, 이번에 호응 문제 사실상 事实上从什么角度看 어떤 각도 관점에서 보면 针对 무엇에 대해서 一般情况来说 일반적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자, 固定时间 고정된 시간, 그래서 하루 중 고정된 시간에 운동한다라는 표현이었고, 자, 大部分精力, 자, 이때 精力 에너지란 뜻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때 将 첫 지문의 把와 동일합니까? 그래서 대부분의 에너지를 放在 어디에? 이 분야에 투자한다라는 거고요. 依然存在 여전히 존재한다라는, 지금 보시면 노란색이 밑줄에 답이 된 부분들이고요. 호응 구조로 찾을 수 있는, 호응 구조로 바로 찾을 수 있는 문제 답들이었습니다. 해당 표현들은 고정적으로 쓰여지는 표현이니까 익숙하게 숙지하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문장형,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해석형 문제로 가보도록 할 건데 해석형 문제에서 접속사 힌트로 풀 수 있는 문제였어요. 보기는 反而误居然变 모두 다 부사가 출현을 했었고요. 이때 反而하고 居然 같은 경우는 바로 이번 시험 전날 유튜브에 업로드한 유의어 기본 버전에서 설명을 드렸던 단어들이 출현을 했어요. 자, 빈칸에 들어갈 부사를 찾아야 되는데 접속사 힌트로 찾을 수 있었고요. 접속사 因此 원인에 따른 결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결과를 나타내죠. 자, 그러면 대략적인 맥락을 잡아서 해석을 해보면 그 외의 사막은 무엇을 통해서 검은 암석의 풍화작용으로 생겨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검은 사막이 되는 것이다. 그러면 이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지는 의미를 나타내는 부사 便이 답이 되겠죠. 反而 도리어 반전 역접을 나타내고 勿는 절대 무엇 하지 마라라는 금지의 뉘앙스의 부사고 居然은 예상치도 못하게 발생되어 버린 사실에 대해서 뉘앙스를 표현하는 어기부사기 때문에 다 답이 되지 않죠. 因此 접속사의 힌트를 통해서 便이 답이 됐었고요. 이런 점들 참고하셔서 문제를 풀어내시면 되고 문장 구조를 크게 크게 볼 수 있는 눈을 가지려면 짧은 지문을 가지고 문장 구조를 좀 명확하게 잘라가면서 구분해가면 정독하는 게 도움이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 다음에 독해 1영역에서 문장형 문제도 이번에 접속사 힌트를 통해서 찾을 수 있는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있었어요. 자, 빈칸은 해당 부분이었고 해당 부분에 문장형 보기에 답을 찾았어야 되는데 如果로 시작하고 있죠. 如果那么 호응하잖아요. 너무 쉽게 답 찾을 수 있는 문제였어요. 공자가 첫 번째 제1의 스승이라면 그렇다면 원웅이라는 인물의 업적은 어디 있겠는가? 그가 세웠다라는 거죠. 첫 번째 공립학교를 하면서 맥락상 자연스럽게 그리고 如果那么 호응하는 접속사 구조의 보기가 해당 보기밖에 없었다. 그래서 사실은 이 힌트를 통해서 혹시 이 문장이 답인가? 그래서 해당 문장의 보기를 먼저 읽고 앞뒤 맥락이 일치하는지 파악했다면 정말 한 5초만 해도 풀 수 있는 문제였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넘어갑니다. 독해 2영역은요. 지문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전체 문제 중에 한 3문제 빼고는 모두 다 지문에서 거의 곧이곧대로 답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62번부터 68번은 지문에서 모두 다 답이 보기에 그대로 보여지는 문제들이었다. 하지만 완벽하게 100% 보기가 지문과 단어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일치하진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기가 中空低温油炸果树干口感更好였어요. 진공의 낮은 기온에서 튀겨낸 과일, 야채, 말랭이 같은 거죠. 그것의 식감이 훨씬 더 좋다였는데 지문은 어떻게 나와요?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근데 앞뒤 순서를 조금 달리하거나 중간에 다른 수식어라든가 구조, 유의어를 써서 약간 헷갈리게 하지만 지문의 내용 거의 일치했었어요. 그리고 독해 이 영역은 답이 출제되는 구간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첫 번째 문장의 끝부분부터 두 번째 문장 중간까지 또는 문장 맨 끝 또는 세 번째 첫 문장에서 답이 될 확률이 자, 1, 2, 3의 순서로 좀 많이 구분되어서 보여졌었다라는 거예요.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1번, 2번 문장의 중간 내지는 문장의 마지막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가 있었고 첫 문장에서 바로 답을 그대로 보여줘서 찾을 수 있는 문제도 두 문제나 출제가 됐어요. 그러니까 뭘 먼저 하라는 거예요? 보기를 미리 빠르게 훑어보고 키워드를 어느 정도 파악한 데서 지문을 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齐民要术 중국 고대 농업사입니다, 여러분들. 第一部农书가 보기였었고요. 해당 내용이 지문의 첫 문장에서 그대로 등장한 너무나 점수를 주고 있는 문제였었죠. 农学家 농업가 누가 집필한 齐民要术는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가장 온전한 하나의 농업서다라는 내용이었고 보기와 지문의 내용이 뒷부분의 내용이 일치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부분적이지만 완벽하게 내용상 일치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형태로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들이 정말 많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 쓰기 영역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쓰기 우리 1영역 가보도록 할게요. 쓰기 1영역 단어 나열 바로 가보도록 합니다. 서술형 6문항, 특수문형 2문항. 그렇게 어려운 서술형도 아니었고 특수문형도 가장 대표되는 背자문이랑 바자문 출제가 됐어요. 자, 91번은 형용사 술어문이었습니다. 格外漂亮 유독 더 아름답다. 자, 이때盆 화분에 담긴 것을 세는 양사죠. 그렇기 때문에 양사를 통해서 뒤에 꽃이라는 명사가 오고 그 자색꽃은 유독 더 아름답네요. 那盆碧丽的花格外漂亮 이렇게 형용사 술어문 92번 보도록 할게요. 또 모두 다니까 앞에 복수 개념의 명사가 오게 될 거고 그러니까 每个人 해당 내용이 주어로 오겠죠. 모든 사람들의 어떠한 성과는 모두 필요로 합니다. 무엇이 필요로 하죠? 해당 내용 되는 것이 필요로 합니다. 자, 被자문은 피동문을 구성을 하겠지만 被 뒤에는 가해자 명사, 가해자 역할을 하는 명사가 생략될 수 있고 바로 뒤에 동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되어지다라는 술어를 나타내기 때문에 被尊重, 존중되어지다, 존중받다라는 뜻을 나타내요. 93번. 公司附近的 회사 근처의 명사죠. 이곳은 还没有. 자, 还没有는 아직 없다라는 뜻도 되지만 부사로서 동사수로 앞에 써서 아직 되어지지 않았다라는 동사의 부정 형태를 나타낼 수 있죠. 开始는 동사구 자체를 목적어로 받으니까 자, 동사가 여러 개 있는데 开始이 만약에 보인다면 해당 동사가 먼저 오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회사 근처의 술집은 아직 오픈하지 않았다. 公司附近的酒吧还没有开始营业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94번. 집에 있는 간장이 酱油 이미 벌써 过期 기간이 지나다라는 거죠. 문장 끝에 了已经 삐리릴러 부사어 나열하고 술어 유일한 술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설령 단어를 몰랐다고 할지라도 명사구 그 다음에 부사 놓고 过期가 술어라는 점을 인식해서 단어를 나열해서 완성시킬 수 있었어요.
95번 보도록 할게요. 不想 조동사입니다. 동사술어 앞에 위치하게 되고 여러분들 公开消息 어떠한 소식을 공개하다죠. 자신이 파산했다라는 소식을 공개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라는 간단한 조동사랑 그 다음에 명사를 꾸며주는 관형어로 이루어진 문장 구조였어요. 96번 篇이라는 양사 힌트에서 뒤에 오게 되는 명사가 글과 관련된 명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추가적으로 새로운 동작을 하겠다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부사 还가 쓰였어요. 需要가 그러니까 동사가 되고요. 자, 무엇할 필요가 있다라고 했으므로 뒤에 동사가 포함된 목적어가 오게 됩니다. 이때 继续는 계속해서 해당 동작을 이어가다라는 의미의 부사이기 때문에 동사술어 바로 앞에 위치를 하게 돼요. 자, 해당 글은 추가적으로 수정할 필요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97번 请자 겸어문이랑 把자문이 같이 쓰였어요. 자, 요렇게 두 가지 특수문형이 같이 쓰였을 때 항상 누가 먼저 쓰인다? 请이 먼저 쓰여야죠. 누구에게 무엇 할 것을 요청하기 때문에 어떤 요청 동작이 오게 되는 거예요? 把가 이끌고 오는 구체적인 처치 내용이 请 뒤에 이끈 내용에 뒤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자, 나를 도와서 나 대신 자, 해당 光盘 CD를 放到 놓아주세요. 어디 공간 안에다가 놓아달라라고 이야기한 문장이었고요. 자, 이러한 문장 구조는 시험이 정말 중요하고 자주 출제가 함께 되기 때문에 저희 강의에서도 수차례 연습을 했었던 문장이고 비슷한 문장 구조 형태를 수업에서도 저희가 여러 차례 풀어봤었어요. 추후에 또 시험에 나오게 될 확률이 아주 높으니까요. 请帮我把무엇放到어디里, 请帮我把무엇放到어디里라는 문장 구조는 숙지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구조 보도록 할게요. 자, 외할아버지는요, 享受 어떠한 시간, 그쵸? 외할아버지는 혼자 무엇하는 시간을 즐긴다라는 뜻이죠. 享受라는 동사술어를 몰랐다면 사실 굉장히 어려웠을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요즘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쓰기 영역 모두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다음에 쓰기 2영역 키워드도 이번엔 쉬웠어요. 결혼식, 婚礼 진행하다, 进行,陆续 이어서 연이어라는 뜻의 부사죠. 感动 감동하다, 戒指 반지라는 키워드 나왔고요. 자, 결혼식에 관련된 주제 내용은 그림을 보고 중작하기로도 연습을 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이 연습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잘 쓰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이번에는 특출나게 튀는 단어 없이 좀 연관성 있는 단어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쓰기 2영역의 그림은 젊은 남성 한 분이 거울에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이렇게 넥타이를 고쳐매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취업이라든가 새로운 도전으로 연관지어서 여러분들이 글을 구성하셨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저희 심플 총평 여기까지였었고요. 여러분들 목표하신 것들을 멋지게 이뤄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응원하고 있을게요. 大家辛苦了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또 새로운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